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어디에 있는지다 아시죠? <laughs> 아시는 분들은 거의 다 아실 텐데, 약혼자 비자를 받아서 지금 일본에 와 있습니다. 저는 딱 그렇게 프로포즈를 받았다든지 그런 건 아니지만, 일단 결혼 전 문제를 생각하고 사귀는 사이니까, 그렇게 약혼자 비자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신청을 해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하니 5시 57분인데, 꽃대락 아, 3시 57분인데 꽃대락 5시 20분에 일이 끝나요. 그래가지고 한 5시 30분쯤에 만나기로 했는데 그 시간까지 한번 화장을 지금 비행기 화장을 했거든요. 비행기 화장, 그 입구 화장, 출국 화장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간단하게 피부 화장이랑 볼터치랑 입술이랑 저는 애조개살이어가지고 애교살 이렇게만 그려준 상태여서 수정화장을 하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화장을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거의 별로 없었는데 오랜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피부 화장 한 거를 다 일단 지워줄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아침에 너무 바빠서 선크림도 안 발랐기 때문에 오늘 오는 길에 선크림을 안 바른 게 너무 후회됐어. 일본의 그 여름 햇볕을 제가 약간 까먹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이 약혼자 비자를 받아서 일본에 오게 된 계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막 딱히 일본 여행을 하고 싶어서는 아니고 솔직히 진짜 일본에 온다는 그 자체가 저한테는 여행 느낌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여행 이런 목적보다는 호텔아 만나고 이제 코테라 가족들한테 조금 인사도 드리고 그런 겸사겸사 해서 왔어요. 음. 아 맞아. 이거 내일을요 어제 새벽에 4시까지안 자고 굵굵굵굵 엄청 열심히 습니다 심지어 내일만 한게 아니라 여기 패디까지 했어요. 일단 선크림을 발라줄 거예요. 제가 원래 이렇게 기초 화장할 때 선크림 절대 안 바르거든요. 이런 쿠션에도 다 들어가 있는데 굳이 뭐 선크림을 발라 이랬는데 나이를 먹으니까 되게 기미도 막 올라오고 아, 이제 나도 나이를 속일 수 없구나 느껴가지고 선크림을 발라주게 되었습니다. 이게 바르면 좀 쿨링감이 있거든요. 튀어나게 잘 발리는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추천! 그래서 오늘 이제 일본에 입국을 했는데 제가 캐리어를 두 개를 끌고 왔어요. 하나는 기내용, 하나는 이제 수화물로 맡기기 위해서 수화물 용에는 거의 다제거 들어가 있고 기내용은 호텔에 이제 어머님 가족들 분들 거 드릴 선물 들어가 있는데 제가 하나가 가벼우니까 기내용이 가벼우니까 호텔한테 나리타까지 안 와도 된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진짜 미치겠는 거예요. 일단 호텔도 잘 어디 있는지 잘 모르고. 지도도 보고 그래야 되는데 지도도 못 보고 두개지지을끄고 가니까 그리고 제일 문제가 계단으로 못 내려가는 거저 맨날 에스칼레이터나 엘리베이터 찾으려고 저쪽 뭐쭉 돌아가가지고 들어간다든지 하는 그런 게 조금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너무 힘들게 왔는데 일본 여름이 장난 아니게 덥다는 사실을 제가 까먹고 있었던 거죠 진짜 장난 아니게 덥습니다 제리 릴스에서 봤는데 쿠션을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좀 덜어서 바르면 엄청 피부표현이 잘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때부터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주 좋습니다. 원래는 비행기에서 자려고 했었는데 비행기 앞에 아가랑 친해진 거예요. 아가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보니까 엄마가 일본인이고 아빠가 한국인이어가지고 친정 놀러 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근데 조금 좀 산만하다? 그래서 좀 앞에서 너무 시끄럽거든요 자려고 하는데 자꾸 노래 부르고 한번 뒤돌아 보더니 막 웃는 거예요 저를 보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손을 흔들어 줬는데 얘가 그때부터 막 계속 뒤돌아 보고 그래서 이름 뭐냐고 물어봤더니 이름도 이쁘고 시아래. 아. 원래 애기한테 내가 이렇게 치이지 않는데 너무 귀여웠어 그래서 사진도 찍었어 이 사진 방금 코텔한테 라인이 왔는데 제가 아까 전에 가방 두개 들고 지하철 환승하고 하는 게 너무 힘들었거든요 이거 야바이있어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끼를 못 알아듣네 근데 지금 제가 화장하는 중이니까 그냥 무시하는 거예요 제가 원래는 해외여행을 잘안 다니는 사람인데 해외여행뿐만 아니라 아니요, 여행을 잘안다니요 서울도 안 나가던 인천 사람이었는데 오테라를 사귀면서 아주 그냥 글로벌을 해줬죠 그 한국에 오니까 동생이 너무 문물을 많이 접해 있는 거죠 동생과 다 손민수 해가면서 보는 눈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본에 있을 때는 아주 크나큰 착각을 했었어요. 전 제가 가을 뮤튼줄 알고 있었어요. 얼굴 그 색깔이. 그런데 봄 라이트더라고요. 아직 정확하게 그 진단을 해본 적은 없는데, 봄 라이트인 것 같아요. 아니 일단 그 일본에서 한국에 왔잖아요. 3, 2021년 3월에 그때 딱 약간 자존감이 완전 뚝뚝 떨어져가지고 그 2021년 8월까지 엄청 떨어져가지고 인스타도 비화를 했고 약간 그런 시기가 있었거든요. 나는 ENFP가 아니다. 나는 이제 INFp다 했던 시기가 있었어요. 검사를 해보니까 ENFP이긴 한데 그 외향형과 내향형 그 완전 중간쯤으로 검사 결과가 나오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MBTI 검사 이번에 막 질문 바뀌었다고 래서 다시 해보고도 했는데 저는 바뀌지 않는 불변의 ENFP였습니다 근데 검사를 할 때마다 바뀌는 거는 이제 약간 퍼센테이지가 조금씩 바뀌어져요 ENFP라는 자체는 별때 변하지 않는데 어쩔 때는 약간 T에 가까운 F였다가 어쩔 때는 S에 가까운 N이 됐다가 근데 절대 P는 변하지 않더라 사회생활을 해도 피는 피다. 비서로 일했는데도 피더라고요. 약간 비서로 일하면서 제가 너무 힘들었던 게내일 그런 것도 계획을 제대로 못 짜는데 남의 계획을 짜주는 거? 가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 립을 얘를 포인트 립으로 생기갑을 바를까? 얘를 바를까? 지금 고민 중인데 얘는 너무 발색이 진한 오렌지빛으로 되는데 얘는 약간 핑크빛으로 되거든요 고민된다 뭘로 하지? 일단 얘는 색깔이 이래요 그냥 오렌지죠 살짝만 바르면 얘는 이런 오렌지 느낌? 그리고 얘는 생일선물로 받았는데 얘는 이런 느낌? 저번에 코테라 만났을 때 립으로 어떤 걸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 그냥 이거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만 살짝 윤드룩으로 우... 불러주고 스머징 팁으로 그냥 쓱쓱쓱쓱 그라데이션만 주겠습니다. 오늘 코테라 만나서 뭐를 먹으러 갈까 하냐 하냐? 저희소울푸드예요 저희는 항상 만나면 이걸로 먹어요. 고기요. 유튜브 브이로그를 보신 분들이면 저희의 소울푸드가 딱 나올 거예요. 샤브샤브거든요. 근데 오늘은 샤브샤브를 먹으러 갈 거예요. 갑자기 핸드폰 저장 공간이 떨어져가지고 그냥 카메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샤브샤브를 먹으러 갈 거고요. 샤브샤브 집을 딱히뭐 예약을 안 해도 되지만, 코트라가 예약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예약하라 그랬어요. 그냥 <laughs> 살고 있습니다. 제일 밝은 걸로. 살살 지워줄게요. 컨실러 한 거는 손으로 전 두들겨 퍼, 펴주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뭔가 이래야지 제가 원하는 대로 잘 가려지는 느낌이에요. 진짜 제가 애용 애정하는 이게 그 유명한 트와이스 애교살이라고 이걸 바르면 눈에 애교살이 보이나요? 애교살이 아주 그냥 자글자글하게 생깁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만 최근에 써요. 이 진한 색상으로 그 포인트로 웃었을 때 조금 저는 약간 얼굴이 동그란 편인데. 어 뭐라야 되지? 약간 코가 길어 보이는 게 승치, 짜증이 난달까 그냥 개인적으로 느끼는 게 그래서 그었을때 얼굴이 조금 짧아 보이는 그냥 느낌이 나는 대로 그냥 발라줍니다. 그래서 일단 베이스로 그냥 요거를 깔 거예요. 딸기우유 색깔 같은 거. 근데 진짜 고민되는 게 코테라 어머님도 코테라처럼 좋은 사람이겠죠? 송화만 해본 사람이어서 실제로 만났을 때 어떤 느낌을 가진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어떤 느낌의 그런 사람일까요? 궁금해. 내눈 포인트로 뭘 발라줄 거냐면 이 오렌지 색깔 이게 살짝 포인트. 내 눈에 반짝이만 살짝 발라주고 제 애교살에 펄떼기를 조금 올려주고 이건 옛날부터 사용하던 이니스프린 건데 이제 얘도 맛이 갔어요. 조금밖에 안 나와. 써야 되긴 하는데. 약간 있으니까 사기 아깝지 않아요? 그래서 유통기한 같은 거잘 신경 안 쓰는 것 같아. 항상 아이브로우로 라인 먼저 따고 나서 그 위에 그린 아이라인 어떻게 그리는지 까먹어버렸어. 그리면 짝짝이가 돼 있더라고요 눈이. 아 그리고 원래는 립도 촉촉하게 이렇게 발라주려 그랬는데 바를까? 그 다음에 아이라인을 이바탕대로 안녕하세요. 이렇게 화장을 다 했는데요. 딱 시간이 5시 20분이 됐습니다. 오늘 화장을 좀 예쁘게 정성 들여서 했더니 시간이 엄청 빨리 가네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